김희재 가수가 9월 21일 청년의 날 KBS 생방송의 발라드 가수로 출연했습니다. 이날의 축하 무대는 아이돌 가수들과 젊은 신세대 가수들이 꾸며주었고, 김희재는 발라드 형님 동생과 함께 감동적인 무대를 선사했습니다. 그가 부른 The Reason은 많은 사랑을 받은 오래된 노래로 발라드계 최고의 가창력을 자랑하는 다른 가수들과 함께했습니다. 사회자는 이날 무대의 조합이 쉽지 않았다고 언급하며 생방송을 통해 많은 이들에게 감동을 전했습니다. 김희재는 프로의 냄새가 물씬 풍기는 포즈와 함께 검정 데님과 심플한 팔찌로 멋진 무대 의상을 선보였습니다. 이날 관객들 역시 대부분 청년들이었으며 젊음이 가득한 분위기 속에서 축하의 메시지를 전했습니다. 2024년 청년의 날을 맞이하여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꿈을 향해 나아가는 청년들을 응원하는 메시지를 담은 김희재의 노래 나는 남자다는 우리 모두에게 힘을 주는 곡입니다. 그는 겨울 축제장에서도 땀 흘리며 부르는 빠른 템포의 댄스곡으로 관객들을 매료시키며 사랑을 쟁취하는 멋진 승리자가 되길 바라는 메시지를 전했습니다. 청년의 날에 발라드 가수 김희재와 데리슨이 KBS 무대에서 빛나는 공연을 펼쳤다. 2024년 9월 21일 한국에서는 매년 청년의 날을 기념하는 특별한 행사가 열렸습니다. 이 날은 젊은이들의 꿈과 열정을 축하하는 의미로 KBS에서는 생방송으로 다양한 아티스트들의 공연이 진행되었습니다. 그 중에서도 발라드 가수 김희재는 많은 이들의 기대를 한몸에 받고 특별한 무대를 선보였습니다. 이날 그의 공연은 관객들에게 깊은 감동을 주었고 청년들에게 희망의 메시지를 전달하는 기회가 되었습니다. 김희재의 공연과 그 의미. 김희재는 이날 발라드 형님 동생과 함께 The Reason이라는 곡을 선보였습니다. 이 곡은 오랜 시간 동안 많은 사랑을 받아온 발라드 곡으로 그의 감정이 담긴 목소리로 다시 한번 새로운 생명을 불어넣었습니다. 김희재의 가창력은 그 어느 때보다 빛났고 무대 위에서의 그의 존재감은 강렬했습니다. 관객들은 그의 목소리와 함께 그가 노래하는 감정에 몰입하며 큰 감동을 느꼈습니다. 이번 공연은 단순한 음악회가 아닌 젊은이들에게 희망과 용기를 주는 특별한 시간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김희재는 우리 모두 힘들 때도 있지만 함께 이겨내고 꿈을 향해 나아가자는 메시지를 전하고 싶었다 고 공연 후 인터뷰에서 밝혔습니다. 그의 노래는 힘든 현실 속에서도 꿈을 향해 나아가는 많은 청년들에게 큰 위로가 되었을 것입니다. 다양한 아티스트들과의 조합. 이번 공연에는 김희재 외에도 이무진, 한명, 이심성 등 다양한 아티스트들이 함께 참여했습니다.
이들은 각자의 색깔과 매력을 가지고 공연을 꾸몄습니다. 사회자는 이날 무대의 조합이 쉽지 않았다는 점을 강조하며 이러한 다양한 아티스트들이 함께하는 무대의 의미를 깊이 있게 설명했습니다. 청년의 날에 맞춰 젊은 아티스트들이 한자리에 모인 것은 그 자체로도 큰 의미가 있었습니다. 특히 김희재와 함께한 발라드 형님 동생의 조화는 많은 관객들에게 놀라움과 감동을 안겼습니다. 그들의 하모니는 무대 위에서 찰떡궁합을 이뤄 청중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관객들은 그들의 무대에 빠져들며 잊지 못할 순간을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프로의 모습과 무대 의상. 김희재는 이날 무대에서 프로다운 모습으로 관객들을 매료시켰습니다. 그의 검정 데님과 심플한 팔찌는 세련되면서도 편안한 느낌을 주었으며 그가 무대에 서는 순간 모든 시선이 그의 몸짓과 표정에 집중되었습니다. 그는 무대 위에서 자신감을 가지고 곡을 소화하며 각 순간을 소중히 여기는 태도를 보였습니다. 그의 포즈와 표정은 노래의 감정을 그대로 전달하며 관객들이 그와 함께 느끼는 경험을 가능하게 했습니다. 이러한 그의 모습은 진정한 아티스트의 자질을 보여주었고 많은 이들에게 감동을 주었습니다. 청년의 날, 젊은이들에게 전하는 메시지. 2024년 청년의 날을 맞이하여 김희재는 청중들에게 특별한 메시지를 전했습니다. 그는 우리 청년들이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꿈을 잃지 않고 나아가길 바란다며 그들의 노력과 열정을 응원했습니다. 이날 공연은 청년들에게 꿈과 희망을 주는 중요한 계기가 되었고 많은 이들이 그의 노래를 통해 힘을 얻었을 것입니다. 김희재는 나는 남자다라는 곡을 통해 강한 의지를 드러내며 사랑을 쟁취하고 어려움을 이겨내는 젊은이들에게 힘을 주고자 했습니다. 그의 목소리는 듣는 이들의 마음을 따뜻하게 만들어 주었고 이날 공연은 젊은이들에게 잊지 못할 추억으로 남게 되었습니다. 청년들이 함께한 무대. 이날 무대의 관객들은 대부분 청년들이었으며 청년의 날을 기념하기 위해 모인 이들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젊음이 가득한 분위기 속에서 김희재의 무대는 더욱 특별한 의미를 지니게 되었습니다. 그는 자신의 무대를 통해 청중들과 함께 소통하며 그들의 꿈을 응원하는 메시지를 전했습니다. 관객들은 김희재의 무대에 열광하며 그의 음악과 함께 젊음의 힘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이날 공연은 젊은이들에게 서로의 꿈을 응원하고 함께 나아가자는 중요한 의미를 갖는 행사로 자리 잡았습니다.
김희재는 이러한 청중들과 함께할 수 있어 더 큰 행복을 느꼈다고 밝혔습니다. 미래에 대한 기대. 김희재는 이날 공연을 통해 많은 이들에게 영감을 주었고 희망의 메시지를 전달하는 기회를 가졌습니다. 그의 음악은 단순한 오락을 넘어 많은 이들의 마음에 깊이 새겨질 것입니다. 앞으로도 그는 계속해서 자신의 길을 걸어가며 많은 이들에게 힘이 되는 아티스트로 남기를 기대합니다. 이번 청년의 날 공연은 김희재의 특별한 순간이었을 뿐만 아니라 많은 이들에게 꿈을 이루기 위한 열망과 희망을 주는 중요한 행사로 기억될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그의 음악을 통해 힘을 얻고 자신의 꿈을 이루기 위해 나아가기를 바랍니다. 김희재의 음악과 그 영향력. 김희재는 발라드 가수로서만이 아니라 많은 이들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주는 아티스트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그의 음악은 사람들에게 위로와 희망을 주며 힘든 순간에도 함께하는 친구와 같은 존재가 되어주고 있습니다. 이러한 그의 음악은 청년들에게 큰 힘이 되었고 그들은 그의 노래를 통해 서로를 격려하는 계기를 마련할 수 있었습니다. 그의 음악은 시대를 초월하여 많은 이들에게 사랑받고 있으며 앞으로도 많은 청중들에게 감동을 줄 것입니다. 김희재는 지속적으로 새로운 음악을 선보이며 그의 감성과 열정을 담아낼 것입니다. 이러한 그의 노력은 청년들에게 꿈과 희망을 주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할 것입니다. 결론. 청년의 날에 김희재가 선보인 공연은 많은 이들에게 깊은 감동과 영감을 주었습니다. 그의 노래는 청년들에게 힘을 주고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희망을 잃지 말라는 메시지를 전달했습니다. 이날 공연은 잊지 못할 순간으로 남게 될 것이며 많은 이들이 그의 음악을 통해 꿈을 이루기 위해 노력할 것입니다. 김희재는 앞으로도 계속해서 자신의 길을 걸어가며 많은 이들에게 힘이 되는 아티스트로 남기를 기대합니다. 그의 음악이 앞으로도 많은 이들에게 위로가 되고 희망이 되기를 바라며 청년의 날을 기념하는 이 특별한 공연이 잊지 못할 추억으로 남기를 바랍니다. 이렇게 김희재의 청년의 날 공연은 단순한 음악회를 넘어 많은 이들에게 깊은 의미와 감동을 주는 특별한 순간이 되었습니다. 앞으로도 그의 무대와 음악을 기대하며 모든 젊은이들이 자신의 꿈을 향해 나아가기를 응원합니다.